오. 오. 에?
아, 다시 지워주세요.
뭐야, 그러면.
알면서 저래.
아, 뭐지?
뭔데?
수보!
수보.
아, 아닌가?
알면서 하는 게 맞네.
아, 알겠다.
뭔데?
수영장? 수영.
이거 맞죠?
바보놀이인가?
됐어. 3번. 3번 뭐야?
아, 잠깐만요.
딩동댕! 맞았다, 맞았다고 해버려. <laughs> 딩동댕!
아.
자기가 견딜 수 없을 것이다. 맞았네.
어디요?
수영복 맞네. 그지, 동아야?
네, 수영복.
아니.
어. 저봐.
오, 3번은 뭐야?
아유, 청개구리.
이건. 자, 이거 잘 봐요.
용용.
자, 이 정도 좀 많이
우와!
접으면은,
이것도 재밌다. 앙?
접은 다음, 꽉 누른 다음 문을 깔아주고,
그거 직광도 그렇지 잘했어.
이러면 이렇게 바람에 휘날려서 날아가는?
동주 곰돌이 어떻게 됐어?
나만 안 돼.
몰라요.
봐봐.
잠깐만요. 아직 기다려야 돼. 더 얼어붙어야 돼.
방금 뽀드득.
됐어요.
난 될 것 같아.
자, 이제 문을 열겠습니다. 이게! <laughs> 이거 오징어 아니야?
놀리지 마.
아니, 웃겨서 웃는 거야.
근데 왜 석찬이는 없냐?
그러니까 석천이 만나러 왔는데.
차라리 206동 다시 가자.
그래.
아니, 이거 시간만 딱 기다려.
어?
아니야.
이렇게 핀 다음. 아니, 뭐니?
아니, 부시는 거 아니고 이렇게 툭툭 쳐서 빼내주려고 한 건데.
어? 아빠!
나빠!
뭐야? 아, 뭐했다고?
아.
야, 이거 봐.
아니!
되겠다.
야!
장갑을 뺏으면 어떡해.
거기 왜 옮겨? 왜 옮기는데?
쟤, 아까 저기. 야, 오기만 해봐. 눈덩이 맛을 보여주마. 에? 나오, 나.
아, 차갑다고.
아니 못 먹는다고 했을 때 밥 하나 추가했어.
엄마, 이게 뭐야, 근데?
사탕인 것 같은데?
우와. 동주 파이팅.
다시 보여줘봐. 응.
우와.
어?
아빠 거기다 햇반 대고 있어.
아이. <laughs>
그렇지, 바로 그렇게 먹는 거지. 아빠 가르쳐준 방법.
나눠 먹긴 글렀네.
자, 여기 한 줄로 서 한놈 두식이 석담 너구리 오징어 육개장 서 양팔 간격 좌우로 아니 나를 보고 이렇게 양팔 간격 아니 옆으로 생으로 쓰라고.
말이 이상한데.
양팔 간격 좌우로 나란히 바로 양팔 간격 좌우로 몽둥이 어딨어?
동전.
양팔 간격 좌우로 나란히. 아니 야 루시 일로 와. 일로 와. 양팔 간격 좌우로 나란히 하면 옆 사람이랑 손이 안 닿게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안 돼. 하나. 아니, 야, 동주야. 이 손 바닥이 이게 무릎을 이렇게 밀면서. 하나, 둘, 셋.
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저쪽으로. 저쪽 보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동주 어떻게 된 거예요? 동주야. 동주 어디 가? <laughs> 동주 어디 가?
넓게, 넓게. 한 대, 하나, 둘, 좋아, 좋아, 좋아.
<laughs>
넷, 좋아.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퍽이 여기 안에 있을 때 내가 들어갈 수 있는 거야.
2 hours later.
팔 쭉 펴고. 한 더. 그렇지.